이 생명의 말씀, 이 예레미야 애가 5장 1절로 14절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제게 떠오르는 찬송의 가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제목의 찬송이지요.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이런 가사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5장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가는 내용을 담고 있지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지금의 상황을 호소하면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포기 못함을 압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를 지금 징계하시는 줄 압니다. 근데 하나님 그 징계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예레미야가 지금 예레미야 5장에서 그 애가 5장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보여줍니까? 여호와께 다시 돌아가는 것만이 회복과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힘든 고난 가운데, 모든 것 다 빼앗긴 고난 가운데 우리가 읽었던 내용 중에 나오는 그런 일들이 그들의 삶에서 정말 일어나는 것을 다 온몸으로 겪고 깨달은 것이 그것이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만이 유일한 회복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구나라고 하는 것. 회복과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임을 이 고난 중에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어렵고 힘든 일들을 겪습니다. 고난을 겪지요. 근데 그 고난과 어렵고 힘든 일들을 겪어 나아가는 중에 그 전에는 알지 못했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붙잡고 깨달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알게 되는 과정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 때로는 우린 불평하고 하나님 믿고 신앙에 나아가는 그런 방법들이, 그런 모습들이 느슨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받으니 예배도 때로는 신앙생활하는 열심도 자꾸 옅어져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욱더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현실 속에서 갑자기 모든 것들이 다 꿈과 같은 것들로 바뀌지 않습니다. 고통의 연속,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지만 쉽게 현실은 바뀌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예레미야처럼 매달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런 은혜를, 하나님을 찾고 매달리면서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 속에 이 끈질김을 배워야 될 그런 모습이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예레미야가 어떻게 끈질김을 계속해서 지켜올 수 있었을까? 우리 1절 말씀 보십시다. 1절 <clears throat> 다 찾으셨습니까? 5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아멘. 예. 예레미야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매달려 기도할 수 있었던 것, 여기 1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1절에서는 두 가지 표현을 우리 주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표현은 뭐냐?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라고 할 때 기억하시고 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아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여기서 기억하시고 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단순히 내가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것을 상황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고 부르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직접 간섭하시고 해결하시고 갚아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뭘 기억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무엇을 갚아주셔야 할까요? 하나님이 무엇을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결해 주셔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1절 뒷부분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살펴보시고, 예, 우리가 받은 치욕, 우리가 받은 고난, 우리가 죄의 대가로 이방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면서 겪었던 그 내용들 하나하나 하나님 살펴보시고 그 상황을 기억하시고 그 상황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들의 삶에 간섭하셔서 해결해 주시고 갚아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겪고 있는 아픔과 고난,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하나 다 살펴보시고 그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하나님 아시게 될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그 아픔과 고난 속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징계를 끝내주시옵소서. 그게 바로 기억하소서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자녀들을 위해서 행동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임금이 있었으나 임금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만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반대되는 일들만 벌였습니다. 그러니 나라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들이 일어났으니 임금도 나라도 다 의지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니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겪는 아픔과 고난을 기억하시고 간섭하셔서 해결해 주시고 갚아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1절 뒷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표현 하나 우리가 더 봐야 되죠. 그것은 뭡니까? 바로 살펴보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펴보셔야 그것을 기억하시고 간섭하셔서 해결해 주시죠. 살펴보옵소서라고 하는 이 표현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살펴보옵소서, 우리 한국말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원어 성경을 보면 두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살핀다, 보다. 같은 말 같지만 조금 의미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행동하시고 개입하시기 위해서 먼저 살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겪고 있는지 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먼저 살피신다. 그 다음에 보옵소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살핀 것을 근거로 해서 그 살핀 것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취하실 것인지 하나님이 결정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보옵소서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하나님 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거기에 따른 행동해 주시고 개입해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실 것인지 확실히 결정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이 보옵소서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펴보아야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해결하시고 갚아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시고 살펴보옵소서. 사실은 어려운 말이 아니지요. 우리가 늘상 사용하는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살펴보십시오. 그런데 이 말이 성경 속에서 사용되고 또한 믿는 사람들의 입에서 고백되고 하나님 앞에 외쳐지고 기도될 때에는요, 이 말 속에 담겨있는 그 뜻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나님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펴서 보시고 기억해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원히 이 포로된 상황 속에서, 이 고난 속에서 헤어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면서 예레미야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펴서 정말 보셔야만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어떤 것인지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그 징계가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알고, 이 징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고 있다, 되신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깨달아 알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 것 하나님 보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이 1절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당한 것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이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예레미야 이 5장 1절의 기도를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듯이 우리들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행동해 주셔야 이 고난의 모든 것들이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움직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요. 예. 근데 우리들이 기도할 때 힘들고 어려운 상황만 이렇게 나열하고 끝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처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펴보옵소서. 그리고 이 어렵고 힘든 일들의 종지부를 하나님 찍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이 예레미야처럼 바꾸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를 향해서 행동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붙잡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들 꼭 잘 마음속에 품고 외쳐 간절히 그리고 끊임없이 부르짖어서 응답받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예레미야의 이 기도의 모습을 봅니다. 고난 중에 깨달은 것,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펴봐 주셔야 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걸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만이 온전한 해결을 이룰 수 있는 귀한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매달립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펴보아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우리들의 기도에 이와 같은 내용 꼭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고난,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 나열하는 것, 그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시고 해결하시고 갚아주시는 은혜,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살펴보아 주셔야만 하는 그 하나님의 눈길이 있어야 됨을 기억하고 더욱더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